나에게 진짜 보물이 있다면. 수산아 이세른 글, 로시오 보니야 그림, 김정하 옮김, 우리학교. 정원 캠핑 준비 끝. 반짝이는 전구와 예쁜 장식들이 나뭇가지에 걸려 있어. 출출할 때 먹을 간식 바구니도 있고 침낭 속에 랜턴도 있지. 자, 이제 캠핑 시작. 이벳이 무서운 이야기를 하면 용감한 아이들도 모두 벌벌 떨어. 시몬이 웃긴 이야기를 하면 모두 배꼽을 잡고 웃음을 터뜨리지. 베가가 묘기를 부리면 모두 감탄해. 아이나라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꺼내면 캠프가 뒤집혀. 이제 사라와 친구들은 달빛 아래에서 노래 부르고 춤을 출 거야. 이번 캠핑도 모두 즐겁게 보내겠지? 사라의 보물은 친구들이야. 니코는 밖에 나가는 걸 가장 좋아해. 동네를 산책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낯선 곳으로 가. 그곳에서 작은 놀이터를 발견하면 신나게 놀지. 또 친구들과 함께 가는 소풍이나 캠핑도 좋아해. 매일 밤 니코는 달력을 보면서 캠핑까지 남은 날짜를 세. 여행 준비를 하면서 짐을 꾸릴 때 니코의 가슴은 엄청 두근거려. 니코가 어른이 되면 세계 여행을 하면서 여러 문화를 배울 거야. 멋진 경험으로 가방을 가득 채우는 거지. 니코의 보물은 새로운 곳을 여행하는 거야. 아빠가 사랑해라고 말하고 뽀뽀를 해주면 아픈 게 다 나아. 할머니가 간지럼을 태우면 슬픔이 멀리 사라져. 할아버지가 와락 안아주면 마음속 얼음이 사르르 녹아. 형이 부드럽게 토닥여주면 마음이 차분해져. 친구들의 미소와 길에서 마주친 낯선 사람들의 친절한 말은 기분을 좋게 해. 알바로에게는 입맞춤과 포옹과 간지럼, 미소와 예쁜 말들이 가득 찬 마법 상자가 있어. 매일 상자는 더 가득 채워져. 알바로는 자신이 받은 보물을 주변에 나눠줘. 오늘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입맞춤과 포옹과 미소와 사랑을 내일로 미루지 않아. 알바로의 보물은 사랑이야. 저녁이 되면 칸델라는 움푹한 그릇에 사료와 간식을 넣어서 거리로 나가.
길고양이들이 칸델라를 기다리고 있어. 칸델라는 고양이들 배와 머리를 쓰다듬고 가져온 음식을 줘. 칸델라는 아침마다 창가에 해바라기와 아마씨, 물을 놓아둬. 그러면 참새와 제비들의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잠에서 깰 수 있어. 얼마 전에는 욕조에서 거북이와 함께 물장구를 쳤어. 누군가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칸델라가 구해준 거북이지. 그리고 토요일에는 동물보호소에 가서 강아지들과 산책해. 칸델라는 동물들을 정말 좋아해. 버려진 동물들을 구해주고 병이 든 동물들을 치료해줘. 동물들은 칸델라에게 최고의 선수들이고 친구들이고 소중한 가족이야. 칸델라의 보물은 동물들이야. 이건 내 유치원 학예회 사진이야. 무척 떨렸어. 이건 자전거 배울 때 찍은 사진, 이건 음악회 입장권인데 내가 이 공연을 보고 나서 같은 노래를 얼마나 불렀는지 몰라. 이 팔찌는 내가 연속 두 번 공중제비를 넘다가 다리가 부러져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차고 있던 거야. 아직도 흉터가 남아있어. 파트리의 앨범에는 사진과 편지, 입장권과 비행기 티켓까지 보관되어 있어. 앨범을 펼칠 때마다 파트리는 멋진 여행을 떠나. 앨범에 이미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지만 앞으로 경험하게 될 멋진 이야기들이 분명 더 많을 거야. 파트리의 보물은 추억이야. 엄마는 본 모습을 숨기고 있는 슈퍼 히어로일 거야. 수많은 일을 빛의 속도로 해내거든. 아빠는 대단한 서커스 곡예사인가 봐. 일을 하면서도 묘기를 부리고 마누엘과 동생을 데리고 한참 동안 놀아주거든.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용감한 우주 비행사였을지도 몰라. 우주에 대해 모르는 게 없으니까. 여동생은 숲의 요정일 거야. 싱그러운 나뭇잎 냄새가 나거든. 그리고 강아지 울프는 인간의 언어를 다 알아듣는 천재가 분명해. 사실 슈퍼히어로도 곡예사도 우주비행사도 요정도 천재 강아지도 아닐 수 있지만 마누엘에게는 상관없어. 세상에서 가장 멋진 가족이니까. 마누엘의 보물은 가족이야.
라시드가 숙제를 하고 있는데 조그만 벌레가 날아와서 연필에 앉았어. 이게 뭘까요? 어디 보자. 하루살이구나. 아빠가 말했어. 하루만 겨우 사는 벌레야. 하루살이에게는 시간이 정말 얼마 없네요. 라시드는 하고 싶은 일을 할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스케이트를 타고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해바라기 씨를 먹고 조용히 책을 읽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 말이야. 지루할 틈이 없지. 하지만 학교에 가야 하고 방과 후 활동도 해야 하고 숙제도 해야 해. 거기다 테니스 연습까지. 그 순간 하루살이가 날아갔어. 라시드는 정신을 차렸어. 한눈을 팔고 있었잖아. 이러다가는 숙제를 끝내지 못하겠어. 라시드는 다시 집중하기 시작해. 숙제를 빨리 끝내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거야. 라시드의 보물은 여유로운 시간이야. 조에에게는 어디든 갈 수 있는 빨간 자전거가 있어. 자전거에 올라타면 언제나 제 시간에 도착하지. 머리맡에는 태어날 때 선물로 받은 곰인형이 있어. 목화 솜처럼 부드럽고 엄마의 향기가 나. 증조 할머니께서 중요한 순간에 늘 함께했다고 말씀하시면서 선물로 주신 반지도 있어. 모두 다 조에가 특별한 애정을 가진 물건들이야. 비싼 것도 새 것도 아니지만 바라보면 언제나 마음이 따뜻해져. 조에의 보물은 특별한 물건들이야. 마야에게는 미지의 길을 알려주는 마법의 나침반이 있어. 목에는 정확한 순간을 포착할 최신 카메라가 걸려 있어. 헬멧에 달린 랜턴은 캄캄한 지하실을 비추고 잠든 박쥐까지 찾아줄 만큼 환하지. 장화를 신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면 마야는 용기가 솟아올라. 낯선 골목길을 달리고 가장 높은 빌딩에도 올라가. 마야는 이 물건들을 챙기고 집을 나서서 북극성이 떠있는 방향을 따라 모험하는 걸 가장 좋아해. 마야의 보물은 모험이야. 마이코의 방에는 온갖 색깔과 크기의 책들이 가득 꽂힌 책장이 있어. 밤마다 잠을 자기 전에 마이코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손가락으로 책등을 쓰다듬어. 그러고서 책을 펼치면 여러 소리가 들려.
오늘은 책표지의 금박 글자에 마이코의 손가락이 끌렸어. 스산한 음악이 들리기 시작했어. 책장을 젖히자 폭풍우 소리가 들리고 거센 파도가 쳤어. 침대가 배처럼 흔들거렸어. 마이코는 바람과 추위와 물결을 느끼며 책 속으로 모험을 떠났어. 내일은 어떤 모험이 기다릴까? 마이코의 보물은 책이야. 마르시아는 온종일 기침을 하고 코가 막혀 숨쉬기가 힘들었어. 머리가 아프고 열이 나고 목도 아팠지. 마르시아는 독감에 걸렸어. 다행히 엄마가 옆에서 보살펴주고 계셨어. 엄마는 약도 챙겨주고 따뜻한 죽도 끓여주고 열이 내렸는지 살펴봐 주셨어. 오후에 마르시아는 담요를 푹 덮고서 좋아하는 영화를 봤어. 엄마가 보살펴주는 건 좋지만 아픈 건 정말 싫어. 마르시아는 건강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건강하기 위해서는 따뜻하게 옷을 챙겨 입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고 운동을 하고 잠을 잘 자야 해. 그래야 아프지 않고 마음껏 놀 수 있어. 마르시아의 보물은 건강이야. 내년에 놀이공원에 가서 나 혼자 롤러코스터를 타봐야지. 그리고 지금부터 기타 연습을 많이 해서 나중에 유명한 기타리스트가 될 거야. 또 세계 여행과 탐험도 할 거야. 생물학자가 되는 것도 좋겠다. 세포를 연구해서 병을 고치는 거야. 아이들과 반려동물도 키울 거야. 외국어도 네 가지 이상 말해야지. 미겔은 꿈이 많아. 잠을 잘 때나 깨어있을 때나 언제나 꿈을 꿔. 꿈을 공책에 적어놓고 꿈을 이루기 위해 해야 할 일들도 적어놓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만큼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걸 미겔은 잘 알고 있어. 이 세상의 모든 위대한 일은 꿈을 꾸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도 말이야. 미겔의 보물은 꿈이야. 마르티나는 새로운 것을 연구하고 알아가는 것을 정말 좋아해. 할아버지한테 요리 비법을 배우거나 이모한테 자전거 바퀴를 바꾸는 법을 배울 때, 아니면 학교에서 잉카 문명을 공부할 때 정말 신이 나. 가끔은 더 알고 싶어서 다른 요리법이나 기계에 관한 동영상을 찾아보기도 하고, 도서관에 가서 세계 문명에 관한 책을 빌려보기도 해. 뭔가 배우고 알아가는 것이 즐거워. 배운 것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는 정말 기뻐. 엄마가 블로그에 사진을 올리고 싶어 할 때, 할아버지가 전에 알던 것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하실 때, 친구의 자전거 바퀴에 구멍이 났을 때처럼 말이야. 마르티나의 보물은 지식이야.
배낭에 온갖 잡동사니를 챙겨놓고 마법의 신발을 신고 집을 나서. 혹시 누가 따라올까봐 뒤돌아보면서 살금살금 마을을 가로질러가. 숲으로 들어가서 돌다리와 강을 건너면 큰 나무가 보이지. 늙은 떡갈나무는 백 살도 넘었어. 나무 등치는 다섯 명의 아이들이 둘러싸도 끌어안을 수가 없을 정도로 두꺼워. 떡갈나무 꼭대기에 바로 아나의 공간이 있어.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마법의 장소지. 다람쥐와 참새들과 마음 편히 노는 건 잊을 수 없는 순간이야. 아나의 보물은 자신만의 공간이야. 엘레나 선생님은 에르네스토와 반 친구들이 수업을 지루해할 때 놀라운 이야기와 재미있는 정보로 호기심을 채워주셔. 아이들이 힘들어하면 차분한 말과 미소로 힘을 주시지. 아이들이 길을 잃으면 빛처럼 길을 안내해주고 아이들이 피곤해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북돋워 주셔. 재미있는 농담으로 아이들이 끊임없이 웃을 수 있게 해주셔. 또 무한한 인내심도 가지고 계시지. 선생님은 에르네스토와 친구들이 별처럼 반짝일 수 있게 해주셔. 에르네스토의 보물은 담임 선생님이야. 오마르는 자연을 좋아해. 하지만 거리 곳곳에 플라스틱 쓰레기가 널려 있어서 슬퍼. 도시는 거대한 굴뚝처럼 끊임없이 연기를 뿜어내서 별을 보기 힘들어. 숲에서 플라스틱 병에 갇힌 다람쥐를 만나고 나서는 더 슬퍼졌어. 오마르는 다람쥐를 구해주면서 굳은 결심을 했어. 자연을 돌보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이야기하기로 말이야. 오마르는 양치질과 샤워를 할 때 물을 아껴 쓰려고 노력해. 쓰레기는 분리수거하고 옷과 장난감과 다른 물건들을 모두 재활용하려고 해. 주말에는 친구들과 함께 바닷가와 숲으로 가서 쓰레기를 주워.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나무를 심어. 오마르의 보물은 자연이야. 내가 좋아하는 것들. 눈을 감고 푸른 하늘을 날고 있다고 상상하기. 비 올 때 내 발치에 웅크리고 앉은 고양이를 보고 빗소리를 들으며 그림 그리기. 따뜻한 코코아를 들고 벽난, 벽난로 앞에 앉아서 창밖에 내리는 눈송이 바라보기. 나비가 날갯짓하며 꽃잎 위에 앉는 모습 관찰하기.
산속에 숨어있는 호수를 찾아내서 수영하기. 노란 램프에 불을 켜고 침대에 누워 재미있는 책 읽기. 노을이 지는 모습 바라보기. 엄마가 내 머리카락을 만져주는 동안 편안한 음악 듣기. 이잔의 보물은 아름답고 편안한 순간이야. 라라에게는 소중한 비밀 친구가 있어. 학교나 공원, 친구 생일 파티에 갈 때도 늘 함께 있어. 꿈속 세계를 여행할 때도 마찬가지야. 가끔 그 애에게 화나, 화가 날 때도 있지만 곧 용서해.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게다가 그 친구는 좋은 면이 많아. 재미있고 영리하고 상냥해. 언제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곁에 있어주지. 라라도 마찬가지야. 그 친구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목표를 이루도록 용기를 북돋워줘. 가족과 친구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지. 라라가 비밀 친구의 눈을 바라보고 싶을 때는 거울 앞에 서기만 하면 돼. 라라의 보물은 라라 자신이야. 친구들, 추억, 사랑, 나 자신. 우리는 모두 자신을 반짝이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멋진 보물을 갖고 있어. 이 보물은 내가 소중히 여길수록 더욱 빛나고 가치 있을 거야. 너의 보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찾아봐. 너의 진짜 보물은 무엇이니?